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이 강아지 털 손질 기계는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충전식 배터리라서 이동이 간편하고 4시간만 충전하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. 많은 주부님들이 털 손질 시 소음이 적어 반려동물들이 편안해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특히 귀와 발털 다듬기에 적합하다는 후기가 많아서 믿고 사용해봤는데 정말 부드럽게 잘 다듬어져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뭉툭한 끝 부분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안심이에요. 반려동물 그루밍에 필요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초음파 클리너 듀얼 주파수 모델은 정말 대단한 제품이에요. 50W의 강력한 전력 덕분에 주얼리와 안경, 심지어 회로 기판까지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특히 500-700ml의 넉넉한 수용량이 있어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청소하기에도 좋답니다. 사용법도 간단하고 소음도 적어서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요. 이 제품 덕분에 집안의 작은 소품들이 다시 반짝거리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하네요. 세척 효과가 뛰어나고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어 마음이 편안해지는 제품입니다. 살림꾼 아줌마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이 USB 스마트 강아지 인터랙티브 씹는 장난감 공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강아지들이 지루해하지 않도록 돕는 자동 이동 기능이 마음에 듭니다. bouncing과 롤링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강아지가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플라스틱 재질로 내구성도 좋고 안전한 소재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공을 가지고 놀면서 활력을 찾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강아지와의 유대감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. 강아지를 위한 훌륭한 장난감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